달성 아무것도 못했어. 지금 저거 이십오 회 히트. 아니야, 나 성장 안 했어. 야, 저거를 다 클리어를 못했는데 무슨 성장을 논하고 앉았어. 너 진짜 장난해? 탄지로? 안 되겠다. 이렇게 해야겠다. 사비토가 너무 세. 사비토가 <laughs> 너무 세. 데미지 최대한 덜 들어가는 걸로 깎아야겠어.
うまく完成の
아, 이걸 쓰면 안 되는데. 아, 이걸 쓰면 안 되는데. 이십오 콤보를 하려면 최대한 잡기를 쓰면 안 돼. 잡기 쓰면 안 되고 최대한 평타 위주로 이렇게 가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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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히려 또 피니쉬를 시켜야 된단 말이야. 어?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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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됐어 됐어! 됐어 됐어 됐어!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도 일단 됐어. 됐다! 이렇게 탄지로랑 열 단계의 수련을 끝냈습니다.